저희 집 주변입니다. 텃밭이 있고 이렇게 하우스도 몇 동 있고요. 내일 03으로 일을 가려고 장비를 실어놨고요. 017 장비는 지금 정선 하이원 철거 현장에 있습니다. 철거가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라면은 아마 지금쯤 철거가 끝나서 아마 장비를 뺐을 거예요. 근데 제 장비는 현장에 잡혀 있고 나오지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이런 상황입니다. 이유인즉슨 철거업자가 견적을 싸게 해는 거죠. 입찰을 따려고 아주 싼 가격에 견적을 넣고 입찰을 받아서 들어갔는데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어떨까요? 적자가 나겠죠. 그러니까 이제 못하겠다, 이렇게 두 손을 들려고 하는 바로 직전 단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은 가서 017 장비를 빼오려고 했는데 뭐 현찰을 바로 준다 그러면은 현찰 받고 빼오겠는데 지금 그럴 상황도 아닌 것 같아요. 장비를 빼오기보다는 뭐 만세를 부르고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중에 원청에서 다시 철거를 마무리를 할 거 아닙니까? 그때쯤에 다시 뭐 장비를 다시 투입을 해서 마무리를 하든가 아니면 그때 장비를 빼오던가. 어쨌거나 장비 아워미터는 올라가고 있습니다. 뭐 하루 일대 65를 계산해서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하루 반나절일 때는 제가 계산해서 받아낼 겁니다. 왜냐하면 내 장비가 거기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지금 한 3일 동안 일을 못했어요. 그렇다고 뭐 035 장비 일이 계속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 017 장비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일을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? 제가 뭐 일을 안 했습니까? 그거 아니거든요. 저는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철거업자가 일을 delay 시켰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. 가만 보니까 철거업자들, 조경업자들 이런 업체에서 돈을 잘 안 주거나 이렇게 좀 엉뚱한 짓거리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장비를 하실 때 초보자분들 철거업자, 조경업자 뭐 다 그런 건 아닌데요. 개중에 그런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철거업자와 조경업자를 조심해라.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오늘은 일도 못하고 뭐 장비도 없고 그래서 밭에 거름 뿌리고 트랙터로 이렇게 로타리 치는 작업을 했어요.
제가 농사가 예전에는 주업이었는데 이제 부업이 되다 보니까 그렇다고 아주 안 할 수도 없고 짬짬이 이렇게 농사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곰취밭인데요. 저희 집사람 일터죠. 네, 저 트랙터로 오늘 여기 며칠 전에 로타리를 치고 오늘 거름을 뿌리고 로타리를 한 번 더 칠랬더니 먼지가 나서 지금 스프링클러를 돌리고 있습니다. 하여튼 상황이 그래요. 내일은 공사물을 오랜만에 끌고 나가서 하루 일대를 벌어와야겠습니다. 5월 첫날 첫 개시인데 이거 일이 꼬이니까 계속 꼬여요. 요새 며칠 일도 제대로 못하고 요 모양 요 꼴입니다. 철거업자들 조심하십시오.